제 유튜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제 홈페이지는 c.duwon.ac.kr, 그 다음에 아마존 서버로는 i2r.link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도 들어오셔도 아마존을 통해서 바로 들어오게 링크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저기 이거는 제가 그 학습 내용을 여기다가 쭉 옛날에 놓은 것인데 요즘은 업데이트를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유튜브에다가 이런 것들을 쭉 올려서 그걸로 저는 채점을 합니다. 그래서 여기 그 첫 번째 여기 그 학생들 작품들이 이렇게 올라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그 링크를 해서 보시면은 예, 학생들 작품이 바로 이렇게 뜹니다. 그래서 잘 된 학생들은 제가 여기다 올려놔서 그 기업체에서는 나중에 뭐 학생을 저기 취업을 의뢰한다든가 그럴 때 이것을 보고선 선택을 하시면은 좋은 학생들을 저기 데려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 유튜브 목차를 여기다 쭉 올려놨습니다. 옛날에는 제가 LabVIEW를 했다가 요즘은 Node-RED로 바꿨습니다. 왜냐하면 Node-RED는 또 무료고 이거는 오픈 소스라 모든 플랫폼 기반이기 때문에 누구도 프로그램을 올려서 널리 쓸 수 있기 때문에 Node-RED로 바꿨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추구하는 거는 현장에 그 마이크로 프로세서의 센서 네트워크라든가 기계를 제어하는 PLC 이런 것들을 인터넷을 통해서 클라우드와 연결해서 빅데이터와 연결하고 그 다음에 바로 제어하는 이런 것을 추구합니다. 그리고 그 더 나아가서는 지금 AI 쪽을 공부하고 있는데요. 궁극적으로는 TensorFlow라든가 AI를 연결해서 그 빅데이터와 활용해서 이렇게 하는 것을 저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제가 빅데이터로는 MongoDB를 사용하고 있고, 저기 그 클라우드는 IBM 조금 옛날에 썼다가 주로 아마존을 쓰고, 그 다음에 요즘은 구글이 그 좋은 것을 많이 발표하기 때문에 두 개를 동시에 병행해서 클라우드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 아두이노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쪽에 쭉 그 처음에 동영상들 이렇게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여기서 그 센서를 연결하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가 다 넣어놨습니다. LoRa라든가 여기 아두이노 이것을 하시면은 바로 유튜브를 쭉 들어가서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유튜브를 제가 한 400개 정도 올려놨는데요. 아두이노, 그 다음에 아두이노를 클라우드와 연결하는 것에 대해서 여기 쭉 설명을 했고, 2장은 저기 PLC를 인터넷을 통해서 제가 485를 바로 와이파이와 연결하는 것을 제가 조금 그냥 보드를 떠가지고 시장에다가 이렇게 내놨습니다. 여러분들 쉽게 이것을 PLC를 한번 그 클라우드와 연결한다든가 인터넷에서 제어할 수 있게끔 이거 지속적으로 제가 Node-RED를 통해서 PLC 프로그램을 한다든가 이거는 지속적으로 제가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PLC를 그 인터넷을 통해서 하는 거 LS 산전을 가장 기본으로 했고 13만원짜리 저기 그 PLC를 제가 기본으로 해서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쪽에 들어오시면은 PLC를 붙이는 그 와이파이를 통해서 PLC를 이렇게 붙여서 제어할 수 있는 것, Node-RED를 통해서 제어할 수 있는 것을 넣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그 3장에서는 제가 센서들 각자 이것을 그 인터넷을 통해서 아두이노 통하고 그 다음에 빅데이터, 데이터베이스, 클라우드까지 연결하는 것을 여기에 쭉 소개를 하고 각종 그 센서들은 여기다가 제가 다 넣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센서를 여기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제일 핵심으로 하는 이 Node-RED에 대한 것을 여기다가 쭉 넣었으니까 Node-RED 기초부터 해서 가장 기본적인 게 여기 5-6 여기 보면은 inject라든가 기본적인 그 문법에 대한 거 여기에 있고, Node-RED를 통해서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통해서 저기 클라우드와 연결하는 그 기법, 그 다음에 HTML 이것을 하게 되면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프로그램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것은 그 보통 제가 볼 때는 그 2년제 학생들한테는 적합합니다. 그리고 빠르게 프로그램을 완성할 수 있어서 프로그램 제작 비용을 낮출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것이 쉽게 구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술자를 구하기도 쉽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핵심으로 해서 Node-RED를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6장에서는 그 클라우드에서 구글 클라우드, 그 다음에 아마존 이것에 대해서 사용 방법, 여기서 데이터베이스를 쓰고 그 다음에 Node-RED를 활용해서 이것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7장에는 오토로봇을 넣어서 초등학생부터 대학생까지 이 그 클라우드 IoT에 대해서 쉽게 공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그 다음에 현장에서 많이 쓰라고 값싼 라즈베리 파이를 Node-RED가 라즈베리 파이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라즈베리 파이를 통해서 그 다음에 클라우드와 연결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여기는 home automation으로 해서 가정용 우리가 클라우드에서 그 Sonoff라든가 이런 것들을 가정에서 그 automation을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이제 나머지는 제가 Creo 과목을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어서 3차원 설계를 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3D 프린터로 뽑는 그 과정, 공부하는 과정을 제가 쭉 올렸습니다. 이 과정을 올린 거는 제가 수업을 하다 보니까 하도 질문이 많아서 학생들이 이것을 보고 유튜브를 보고서 Creo를 공부할 수 있게끔 쭉 올렸습니다.
Creo 3.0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기.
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면은 여기 c.duwon.ac.kr 또는 i2r 링크에 들어오시면은 기본적으로 제 유튜브를 이렇게 체계적으로 여기서 쭉 여러분들이 스타디 하실 수 있습니다. 예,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치겠습니다.